신들은 온전하지도 완벽하지도 않다고 훈육해 주셨다. 그러기에 신명전도 의논 공론을 하시어 가장 합당한 답을 주시려 하신다고 하셨다. 큰할머니께서는 원력이 높다 하여 독선적인 신명전을 싫어하신다. 원력이 부족하더라도 더불어 혜안을 내야 한다고 하셨다. 그것을 가릴 줄도 알아야 하며 당당히 의논 공론에 참여할 수 있으려면 제자인 내가 바르고 강하게 나를 세워야 한다 하신다. 각각의 신명전의 말씀에 일희일비 끌려다녀선 아니 된다 하신다. 그러기에 앞서 각각의 신명전의 원력과 성정을 파악하고 규합하여 가장 좋은 답을 구할 수 있도록 노력하라 하셨다. 어찌 내가 감히 신명전을 파악하고 규합하나 막연하나 이 또한 훈육이니 받아들이고 따라야 하며 관문을 이겨내야 할 것이다. 규합으로 다시 한번 정반합을 훈육하시려는 듯하다.